오, 차 잘 나간다. 와우, 너무 정숙하고. 이야, 코너 한번 볼까? 어우, 코너도 너무 좋은데? <laughs>
팀장님 오늘 대형 세단 준비하셨네요. 이 차 뭐 특별한 게 있어요?
오, 특별한 거? 특별한 거 있지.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가 좋은 대형 세단. 근데 이 차량이 와, 진짜 메리트가 뭐냐면은 그냥 모셔놨나 봐. 여기 주행거리 봐봐. 6만 킬로밖에 <laughs> 6만 킬로밖에 주행하는 대한민국에서 인기 좋은 대형 세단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6만 킬로?
가격은 800만 원 선.
에?
자, 오늘 준비한 이 차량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대표 대형 세단 800만원 선에 구매할 수 있는, 자, 인기 좋은 그랜저 HG를 준비를 했고요. 주행거리가 무려 6만 킬로밖에 안 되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형이고요. 2014년 4월에 출고된 그랜저 HG 6기통 엔진을 가진 3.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랜저 HG 중에서도 후기형 모델 세로 그릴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의 외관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주행거리가 짧듯이, 자, 유리 상태도요, 돌팀 현상 크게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후드 부분이죠. 본닛 부분도 크게 큰 흠집 없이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헤드램프 상태도요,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상태도요, 역시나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 큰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랜저 HG 모델이었고요. 자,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와우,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휀다 부분은 그냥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 오, 너무나도 좋은데요? 자, 따봉이라는 말이 그냥 나오고요. 자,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금호 솔루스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레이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중고차 구입하셔가지고 트레이드가 얼마 안 남아 있으면 또 목돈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차주님이 또 타이어까지 다 교환을 해놓고 판매를 하셔가지고 타이어 트레이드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모서리 부분에는 약간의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위쪽으로 미세한 붓터치 정도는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도 깔끔한 상태. 자, 쿼터까지 따봉. 외판, 운전석 쪽 외판 상태는요, 너무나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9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휠 상태는요, 약간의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흠집은 아니지만 그래도 흠집 있는 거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는요, 양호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2014년형 그랜저 HG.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상태도요, 도장 상태는 큰 흠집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희가 시험 주행도 해봤는데 하체 잡음 없이 물방울이 맺혀 있는 게 연소도 잘 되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너무나도 좋죠. 64,000km 밖에 주행 안 한 차량이고요. 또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테일램프 상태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범퍼 하단 부위도 큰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트렁크, 자, 위쪽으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 트렁크 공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뭐 큰 흠집 없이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건 현대에서 나오는 세차용품이 들어있나요? 한번 박스 한번 열어볼까요? 뭐가 들어있나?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세차용품이 있나요? 자, 세차용품은 없고요. 이렇게 <laughs> 매뉴얼이 들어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큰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먼저 타이어 트레이드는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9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모서리 부분으로는 약간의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휀다 부분도 깨끗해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모서리 부분에 미세한 흠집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도어 쪽 큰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 도어 캐치 밑으로는 미세한 붓터치 하나 정도 들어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도 깔끔합니다. 그냥 약간의 미세한 붓터치 하나 정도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커튼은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모서리 부분으로는 자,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해서요, 외관 상태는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고요. 딱 주행거리가 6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자, 근데 이 차량 있잖아요. 성능 기록부 고지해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교환 품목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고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휀다, 그리고 후드 본닛이죠. 거기에다 라디에이터 서포터, 그리고 인사이드 패널이라고, 자, 휀다에 붙어있는 브라켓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뭐 차대 부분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하지만 이 부분이 교환됐다라는 거는 꼭 인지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게 바르게 중고차를 구매하는 요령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차량이고요. 또 킹카에서 또 이렇게 교환 품목이 많으면 또 하는 게 있죠. 3일간 타보고 서비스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교환 품목이 있다 보니까 이 차가 수리가 잘 됐나? 못 됐나? 라고 한번 판단해 보실 시간이 필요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공업사도 가보시고요. 한번 주행도 마음껏 해보시고 3일간 타보고 결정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요, 어떤 옵션이 적용되어 있고 실내 상태는 어떤지, 자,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랜저 HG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그랜저 HG 차량, 자, 2열 공간감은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legroom 공간도 넉넉하게, 헤드룸 공간도 넉넉하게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이때 당시에 가죽은 지금 나오는 IG보다도 더 짱짱해요. 진짜 뭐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암레스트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그러면 암레스트 공간도 한번 볼까요? 암레스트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이 차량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키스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천장도요, 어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2열 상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도어 트림 쪽 보시게 되면 액튠 사운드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러면 이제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연식이 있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리미엄 등급답게, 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 미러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한번 볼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 운전석 시트 상태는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이때 당시에는 가죽이 재질이 너무나도 좋아요. 이렇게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시트 상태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허벅지 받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앞쪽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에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도 다 떼지를 않으셨네요. 이거는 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telescopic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역시 6기통 엔진을 타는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정숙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떨림도 없이 너무나도 정숙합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laughs> 전차님 스티커를 거의 다 제거를 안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내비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도 아직 제거를 안 하셨고요. 이렇게 대부분 보시면 스티커 제거 안 하시는 분들이 솔직히 귀찮아서 제거 안 하는 게 아니라 아까우셔가지고 제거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64,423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는요, 사용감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옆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요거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은 트립 컴퓨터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자, 위쪽으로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밑에 쪽 내려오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CD 플레이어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액튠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자, 다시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에어컨이랑 히터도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 공간 보시게 되면 USB 포트, AUX 단자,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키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한 개짜리도 많은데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차체 자세 장치, 그리고 전방 센서, 그리고 운전석 쪽 열선 통풍, 그리고 보조석 쪽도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암레스트 공간 한번 볼까요? 암레스트 공간 안쪽에 보니까 이렇게 충전기 들어가 있고요. USB를 꽂을 수 있는 충전 단자가 들어가 있네요. 자, 암레스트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전차주님이 차에서는 흡연을 안 하신 것 같아요. 너무나도 쾌적한 환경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3.0 6기통 엔진을 가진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 중에 한 대, 자, 그랜저 HG 차량이었고요. 자, 이 차량 주행거리가 6만 킬로밖에 안 됐어요. 거기에다가 저는 가장 기쁜 게 이 타이어 트레드가 너무 많이 남아있어서 우리 형님들 구매하신 후에 또 목돈 들어갈 일 없는 차량이고요. 자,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요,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이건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는 차량이었고요. 헤드램프 상태도요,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형이고요. 2014년 4월에 출고된 현대 그랜저 HG 3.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그랜저 HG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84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옆에 보이는 그랜저 HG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문의사항이 있다, 타보고 서비스 이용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거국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